단양팔경 퇴계와 두향.
단양의 맑은 물결, 푸른 산세 따라 팔경의 풍경이 병풍처럼 펼쳐지네. 단양, 그곳은 산과 강이 어우러져 하늘 아래 펼쳐진 비경의 고장. 아침 안개가 물결 위에 내려앉으면 팔경의 신비가 드러나네. 구담봉의 암석은 강 위에 솟아 세월을 거슬러 올라가는 듯하고, 강물은 은빛 비단처럼 흐르고, 옥순봉의 절경은 녹음에 덮여 숲의 노래를 부르고 있네. 가을빛 단풍이 물든 날, 두향은 주단을 밟듯 단풍잎을 밟으며 퇴계를 찾아왔지. 청춘처럼 꿈을 얹은 두 마음이 조심스레 서로를 마주했네. 마치 단양팔경이 두 사람을 위해 그려진 그림 같았네. 퇴계, 그는 시문과 서책에 잠긴 학자, 나라의 명을 받아 단양의 땅을 밟았지. 그가 바라보던 강은 오늘도 그날의 물색을 담고 있네. 그의 손에 들린 책 속엔 학문을 향한 그의 열망이 담겼지. 두향은 오로지 그의 시중을 자처했네. 두향, 그 고운 이름은 꽃처럼 피어 단양의 밤하늘에 별처럼 빛났네. 그녀의 미소는 달빛처럼 은은했고, 그녀의 손길은 봄바람처럼 부드러웠지. 그녀의 목소리는 물결을 타고 흘러 퇴계의 마음에 노래가 되었네. 두향과 석학, 그들의 만남은 우연이었으나 마치 운명에 이끌리듯 다시 서로를 마주하게 되었네. 도담 삼봉을 찾은 퇴계와 두향의 그곳은 세상의 바람을 막아주는 튼튼한 방패 같았고, 사랑을 보호하는 수호신 같았네. 옥순봉의 푸른 바위는 그들의 사랑을 노래했네. 퇴계는 학문을 따르며 두향은 그 곁에서 꿈을 꾸었네.
그들의 사랑은 단양팔경 속에 새겨진 전설이 되었지. 그들은 함께 걸었지. 적성의 물길 따라, 길게 늘어진 산길을 따라. 바람은 그들의 길을 안내했고, 단양의 절경은 그들의 사랑을 위대한 시로 채웠네. 퇴계는 빼어난 단양의 풍경에 눈이 팔려 하나하나 이름을 지어 팔경을 완성했으나 두향도 팔경의 하나로 보여. 두향까지 하면 단양 구경이 되었구나. 상선암에서 맑은 수를 걸으며 그들은 삶과 사랑에 관해 이야기 나눴지. 두향의 눈동자는 맑은 물처럼 깊었고, 퇴계의 목소리는 그 눈동자의 파문을 일으켰네. 그들은 현자의 지혜와 소녀의 순수함을 같이 나누었지. 강선대에서 내려다보면 마치 퇴계와 두향이 아직도 그 자리에 앉아 차를 나누는 모습이 환상처럼 떠오르네. 바람이 불어오면 그들의 이야기는 강물에 실린 낙엽처럼 세상 끝까지 흘러가겠지. 사인암의 기암괴석은 천년의 세월을 견뎌낸 듯 그 속삭임을 전하네. 정면암의 푸른 연꽃은 두 사람의 사랑을 상징하듯 그곳에 피어나 있었네. 퇴계는 연꽃을 보며 두향의 순수함의 깊이를 생각했지. 두향은 고운 손으로 차를 따르고, 퇴계는 그 미소에 화답하듯 시를 지어 건넸지. 두향은 그의 시에 고문골 치며 처참하여 퇴계의 마음을 헤아렸고, 그의 시와 그녀의 차는 바람에 실려 하늘까지 퍼져나가 사랑은 더욱 깊어만 갔지. 그러나 나라의 푸름은 지엄한 것. 마침내 퇴계는 떠나야 했고, 그녀의 사랑은 이별 속에서 더욱 강했네. 퇴계가 떠난 뒤 두향은 팔경의 풍경 속에서 그를 추억하며 살았고, 그의 발자취를 따라 단양의 길을 걸었지. 도담 삼봉의 물결 속에 그의 목소리가 남아있었고, 옥순봉의 바람 속에 그의 숨결이 느껴졌네. 기어이 두향은 옥순봉을 마주본 산기슭에 이름 없는 산소로 단양의 풍경이 되었네. 시간은 흘러 퇴계와 두향의 사랑 정비석의 명기열전이 되어 책 속에 남아있네. 단양팔경 속에 남은 그들의 이야기는 오늘도 단양의 강과 산, 그곳의 돌과 나무에 살아 숨쉬고 있네. 단양 팔경은 그들의 사랑을 기억하네. 매일 아침 새로운 붉은 태양빛은 그들의 사랑을 비추네. 단양을 찾을 때마다 퇴계와 두향의 발자취를 기억하며 그들의 깊고 깊었던 사랑을 회상하네. 단양 팔경은 그날의 기억을 담아 매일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그 속에 숨겨진 사랑의 이야기는 단양의 물결 속에 흐르며 끝없이 아름다운 풍경을 그려가네. 팔경의 절경은 그들의 이야기를 보태 풍경과 인거를 참 그림을 완성했네.